아, 이거 카카오를 끄지 않고 얘기하다가 보니까 콜이 또 하나 잡혔네요. 아, <laughs> 씨, 막판에 집에 갈라 그랬는데, 에이씨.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괴정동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고요. 오늘 날씨가 어, 영하 십 도예요. 영하 십 도. <laughs> 내복까지 챙겨 입었습니다. 제가 추운 거 싫어하거든요. 오늘은 조그만 투룸이고요. 오늘 오전에 일이 있어서 어제 열두 시에 일찍 택시는 마감했습니다. 어, 한 여섯 시간 푹 잤고 두 명이 작업하고요. 용달차는 두 대, 투입대는 뭐 그렇게 어려운 이사는 아닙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여기는 괴정동입니다. 와, 천장 높이, 천장 높이 보소. 오호. 겨우 안으로 쏙 들어왔습니다. 엘리베이터 작업이고요. 어, 양쪽 다 엘리베이터라서 오늘은 조금 수월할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한 십 분 정도 조금만 기다리라 그러시네요. 어제 이제 영업하는데, 택시 영업하는데 요 자동 결제 콜이 왔는데요. 그 무슨 무슨 성당이에요. 그래서 아, 이 연초에는 이렇게 야간에도 성당에 가서 이제 기도도 많이 하고 그러는구나 생각해서 이제 목적지가 성당이니까는 어, 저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손님을 픽업하러 쫙 갔습니다. 갔는데 이제 저 앞에서 정장을 쫙 차려입으신 두 한 사십 대? 사십 대 정도의 부부로 보이는 분들이 이렇게 조그만 백을 하나 딱 들고 계시더라고. 아, 저분들이구나. 오늘 기도하러 가시는 분들이. 그래서 이제 픽업을 딱 했죠. 무슨 무슨 성당 맞습니까? 그러니까는 예, 맞아요 그러시더라고.
아유, 참, 그래서 픽업을 했는데 택시에 <laughs> 택시에 타시자마자 여자분께서 아, 오늘 술 취할 정도로 먹을 거 하나 딱 그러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는 성당을 가시는 게 아니라 성당 옆에 술집 가시는 거예요. 아,
너는 오늘 하루 오전 동안 수고했다. 인수인계를 하거라. 안녕하세요, 로켓택시입니다. 어, 오늘 오전에 일 잘 마무리됐고요. 어, 이십만 원으로 산뜻하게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시작, 다시 이, 오늘 하루 이제 후반전 또 이, 이 부 시작해야지. 이 부. 이 부 영업을 또 오늘은 얼마를 찍을 수 있을지. 지금 시간은 어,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어, 사무실에서 세 시간 자고 나왔습니다. 그, 엊그저께 제가 진상 그 술 취한 사람 고객님을 만난 영상을 올렸는데, 그 구독자님께서 댓글에다가 길빵은 술 취한 사람 길빵은 웬만하면 하지 말고 콜을 대기하세요 라고 이제 그렇게 댓글을 주셨는데, 근데 제가 의문인 게요. 이 열한 시 열두 시경에 유성 그 봉명동 먹자골목에는 노다지거든요. 노다지. 그런데 콜이 안 울렸다고 해서 길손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은 조금 이해가 잘 안 가서 그렇거든요. 그래도 그냥 대기, 콜 대기를 하는 게 나을까요?
아직 어떤 게 정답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택시 선배님들은 어떤 식으로 하고 계시는지, 콜을 잘 받기 위해서 술 취한 사람을 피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콜 대기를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좀 알려주십시오. <laughs> 오늘도 하루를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영업의 시작은 차고지랑 가까이 있는 둔산동입니다. 오늘은 어떠한 멋진 아름다운 고객님들이 제를, 저를 선택해 주실지, 큐피트의 화살이 얼마나 저한테 꽂힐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손님은 카카오 손님입니다. 저 앞에 검은 옷 입은 멋진 남자분인 것 같습니다. 아, 남자분이 아니네요. 여성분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리씨요?
네네. 저 나차라고 했는데,
네, 출발하겠습니다.
그러고 바로.
환영합니다. 한국에 오신 거를. <laughs> Tôi là người Hàn Quốc.
아, 네.
Một hai ba bốn năm sáu bảy tám chín mười.
베트남 공부했어요?
아, 여행 갔어요.
아,
다낭에 여행 갔어요.
네. 다낭에 지금 한국 사람 많이 살았어요.
예, 많아요.
네,
베트남 아주 친절하고 마음에 들어요.
네,
음식도 맛있어요.
네, 맞아요.
음식도 응원, 응원남. 음식도 응원. <laughs>
네. 음식 ngon.
음식 응원. 영업시간 세 시간 삼십 분. 악마의 숫자 육육육을 달성했습니다. 좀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삼거리, 사거리 신호등에 이렇게 멈춰 있으면은 앞차와의 거리를 조금 두는 편이에요. 갑자기 콜이 좌측에서 올지 우측에서 올지, 어우, 말씀드리는 순간에 모르기 때문에 중간에서 서 있고 앞차와의 거리를 조금 두고 있는 편입니다. 잘하고 있는 거 맞죠, 선배님들? <laughs> 콜이 있는 곳으로 또 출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안녕. 춥죠?
안녕하세요.
네, 온도 데펴놨어요.
감사합니다.
예, 꿈 헤어샵으로 가시나요?
네.
네, 안전하게 모실게요. 고객님께서 온도에 아주 만족하십니다. 다행입니다. 고객님이 만족하시는 택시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갈마동 소방서의 먹자골목. 오늘은 큐피트의 화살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길... 아, 뒤에 오토바이 엄청 멋실르네요. 먼저 가. 아, 바짝 그냥 똥꼬를 바짝 쫓아다니네. 아, 말씀드리는 순간 골!
아, 아니야. 아, 웃겨.
이것도 운명이구나.
오늘, 예, 여기
안녕하세요.
이것도 운명이야.
바로 내동 성호, 내동 성호 아파트 갈 거예요.
예, 저도 운명입니다.
일단,
우회전 하시면 되거든요.
예.
우리 고객님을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예, 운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왜 그러세요?
예. <laughs>
어...
<laughs> 가진 거 별로 없어요.
에헤.
<laughs>
내동 사거리 쪽이요?
예, 내동 성호
예.
저, 그, 저기,
아파트 일, 일 단지. 그냥 쭉 직진만 하시면 돼요.
어, 사거리 지나나요? 좌회전하나요?
예, 예, 상호 지나서 우회, 그냥 우회전.
예.
아, 아, 물어보시잖아요.
어.
지나서 내려주시긴 하지.
제가 거기 헷갈려. 이게, 이게 일 단지인지, 이게, 예.
어, 어, 왼쪽은 이 단지인데, 그냥 쭉 직진만 하시면 돼요.
사거리 지나서, 오케이.
예.
배재도에 가기 초입에 내려주셔야 새길로 나가는 길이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네, 배재대 쪽으로, 예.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운명입니다.
제가 사무실 가서 커피 한 잔 먹으려고
빵빵빵.
아, 그러셨구나.
그랬거든요. 어, 거기, 거기, 그 근처에요, 사무실이.
아, 그래요.
어우, 다행이다.
<laughs>
아,
운명, 운명.
예. 아무리 가까워도 달려야죠.
저는,
<laughs> 아름다운, 어, 아름다운 밤이네.
마스크 했지? 아름다워.
아름다운 밤입니다. 우리 고객님 음성이 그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도 될까요?
저요?
예, 제 채널이 있는데.
어, 그러세요? 네, 올라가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쁘게 편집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찍고,
아, 뭐 채널 어떻게 되세요?
아, 로켓택시.
지금 찍, 지금 찍고 계시는
로켓택시.
예.
거예요?
로켓 택시.
어, 반가워요.
아, 하고 계시구나.
<laughs> 예.
지금 갈마동 범인의 숯불 닭구이를 먹고요. 내동으로 가고 있어요.
아이고, 너무 유쾌하신 고객님.
네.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피곤이 싹 가십니다.
네.
박카스 이십 개 먹은 것 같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저 앞에 보금자리가 보입니다.
네, 기사님 힘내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야, 피아노로 못 치고 가네.
그러네.
영창에서.
뭐 역전에 한카 탈래?
영카 여기서 내릴까요, 그러면?
아니야.
음, 그래요. 추우니까.
좋으니까.
예, 입 돌아가. <laughs>
로켓 택시.
로켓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택시.
서비스도 로켓.
예, 감사합니다.
여기입니까?
감사합니다.
예, 여기입니다.
아니요. 이리로 나가는 길이.
예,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요. 완전 있어요. <laughs> 어머.
네, 고객님.
예, 로켓택시 화이팅!
좋은 밤입니다.
예, 건강하시고 늘 안전운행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쑥 하고 딱 뭔가 지나간 것 같은데. <laughs> 뭔가 그냥 번개불에 콩고 먹은 것 같은데. 어우, 정신없어. 유쾌하신 두 분을 안전하게 기본 요금 거리로 모셔다 드렸습니다. 사무실 도착했습니다. 커피 한 잔으로 몸을 좀 녹이고요. 조금 쉬었다가 이제 연장전 한번 해봐야죠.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지금 시간은 저거는 고장난 벽시계입니다. <laughs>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십사 분. 아, 좀 쉬었다가 아, 지금 시간은 두 시 사십 분 새벽입니다. 조금 전부터 눈발이 거칠어지기 시작하네요. 바닥 상태, 아까 그 브레이크를 일부러 밟아봤는데 바닥 상태는 아직까지는 양호합니다. 아직까지는. 예. 어디 숨었나 고객님들은 어디 안쪽에 숨어 계시나요? 집에 가셔야지요. 눈도 오는데.
갤러리아 백화점 뒷골목에서 한 두 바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저 앞에 한 무리의 고객님들이 계시네요. 다섯 명 중에 한 명만 타셔도 됩니다. 한 명만. 한 명만 타셔도 됩니다. 한 명만. 한 명도 안 타시네요. <laughs> 한 명도 안 타시네요. 안녕히 가세요. 택시 한 지 한 달도 안 된 저한테 너무 가혹한 기상, 기상 조건입니다. <laughs> 어, 겨울왕국입니다. 겨울왕국. 운치 있는데요. 새벽 두 시 사십 분에 조금 전 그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어, 젊은 친구를 태워다가 갈마 아파트에 잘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타시자마자 바로 주무시는 거예요. <laughs> 아, 오늘 또 일 났구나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집 근처에 와서 제가 깨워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밖에 있는 눈을 바라보면서 술 취한 목소리로 안전운전하세요. 이야, 참 안전운전하세요 라고 저한테 혓바닥이 꼬였지만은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음이 너무 따뜻하게 느껴지는 새벽 세 시가 넘어가고 있는 이 순간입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고객님도. 조금 전 그 초등학교 앞을 지나는데요. 저 앞에서 키가 조금 작으신 분이 이렇게 손을 쭉 뻗, 뻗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초등학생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손을 이렇게 내밀고 계시길래 반가운 마음으로 달려갔죠. 아, 알고 보니까 초등학교 앞에 횡단보도에 그 학생 모양으로 된 그 표지판 있죠. 표지판. 이, 이, 이렇게 하는 거 하여간 아, 또 헛것이 보이기 시작했네요. 또 헛것이. 지금 새벽 세 시 반입니다. 아, 나 또 사람인 줄 알고 보니까 초등학교 팻말 주의, 안전 운전 주의하라고. 아, 진짜. 아우, 힘내자. 십구만 사천이백육십 원. 아,
봉명동에서 <clears throat> 노은삼지구 가시는 우리 술이 거나하게 취하신 이십 대 초반의 고객님을 잘 모시고 택시비를 받았습니다. 택시비를 주머니에서 꼬깃꼬깃 잡혀있는 소중한 택시비를 받았는데 택시 비용에 비해서 이천오백 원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술이 너무 취하셔갖고 깎아드리려고 그랬거든요. 이것만 주세요 하려고 그랬는데 찰나에 이 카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봐달래요. 그래서 수기로 이천오백 원 더 결제를 했습니다. 아유, 우리 고객님 술, 술이 그렇게 많이 드셨어도 택시비는 제대로 결제해 주신 우리 고객님 very nice입니다. 나이스. 그 고객님 덕분에 오늘 목표치 이십만 원을 치웠습니다. 어, 아, 이거 카카오를 끄지 않고 얘기하다가 보니까 콜이 또 하나 잡혔네요. 아, <laughs> 씨, 막판에 집에 갈라 그랬는데, 에이씨, 해야지 어떻게 해요. 아, 욕심 부리면 안 되는데, 이 멍청해서 그래요. 제가 멍청해서 콜을 그냥 꺼놔야 되는데 꺼놓지 않고 마지막 멘트 하느라고, 아, 바로 그냥 잡혔네요. 아, 봉명동입니다. 여기는요. 갈마동입니다. 갈마동 마지막 손님 도착지. 갈마동에 고객님 모셔다 드리고 제 아지트 괴정동으로 가면 되겠네요. 진짜 마지막입니다. 진짜 진짜.